안녕하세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저의 잭스 대 그리고 상대 탑자르반의 라인전 그리고 한타까지 풀 영상이에요. 재밌게 보시고 구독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덤벼보아라.
이 정글 top만 좀 봐주면 좋을 것 같은데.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공격 준비 완료.
아, 블리츠크구나. 근데 브라움이랑 좀 잘 맞은 것 같아요. 브라움 있으면 괜찮은데 브라움 없으면 좀 별로? 저도 브라움 했을 땐 이겼어요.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짜잔, 내가 돌아왔다.
상대방 칼날부리 조그만 것만 먹고 시작할게요. 자이니스 디스토. 아 뭐야, 안 먹어진다. 하나. 공격을 좀 낮췄더니. 네, 하나 먹어요, 하나. 하나 먹으면 이거 다 먹으면은 2렙 되거든요. 아 근데 너무 늦었어요, 늦었어요.
내가 상대하지.
아, QP 하는 moving. Moving, moving. 네, 폭풍 잭스는 안 해요. <laughs>
덤벼보아라.
안 합니다. 지는 척, 지는 척.
짜잔, 내가
오케이, 됐어요, 됐어요, 이제. 넌 뒤졌어.
공격 준비 완료.
강타? 니달리 죽은 것 같은데?
내가 돌아왔다.
못 잡았네?
끝났죠? 자르반 기창 없죠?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케이.
적을 처치했습니다.
GG. 이제 도랑검 하나 사고 위로 갑시다.
공격 준비 완료.
자르반 1렙 때 W 찍는 거는 진짜 구덱인 것 같아요.
시작이다.
아직 끝나지는 않은 것 같은데 top은 일단 끝났죠. 제가 이제 갱만 안 당하면. 자르반 1렙 W는 가장 안 좋은 것
짜잔, 내가 돌아.
같아요. 옛날에도 전 <laughs> W 절대 안 찍었어요. W 막 상향됐다 이럴 때도 전 W 안 찍었어요. 1렙 W는 가장 안 좋아요. 자, 뭐야. 뭐 있는데?
덤벼보아라.
아, 밑에서 날린 거구나. 깜짝이야. <laughs> 오리블루 빼고 뺏었네, 니달리. 원래 자르반 딜교환 자체가 1렙부터 이렇게 견제를 해가지고 하는 건데,
시작이다.
그 견제를 하면서 평타를 쳐야 되는데, 1렙 때. 1렙 때 막 W로 막 딜교환하면 안 되죠.
적을 처치했습니다.
자르반 딜교환 메커니즘 자체가
짜잔, 내가
더블 킬.
좀 야비하잖아요. 어떻게 보면.
적을 처치했습니다.
원거리 같은 느낌이 나잖아요. 원거리에 있다가 짜잘하게 이제 니달리 왔다.
내가 상대.
이거 한 번 더 올 수 있으니까 그냥 살릴게요. 그래서 그렇게 좀 야비하게 해야 되는데 1렙 W 찍으니까 2렙 때 못 도망가잖아요.
덤벼보아라.
막 자르반 이렇게 오니까. 아, 떴다. 아, 이건 못 잡는데.
덤벼보아라.
나 이거 질 것 같은데 라인 이거 밀면 안 되나?
공격 준비 완료.
더 하면 안 될 것 같아. 니달리 또 올 것 같은데.
덤벼보아라.
아니네요. 어, 뭐야. 보스다. 아, 나 미니언 쳤어.
적에게 당했습니다.
잡았다! 오케이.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씨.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거 라인은 개이득이고. 자르반 점멸 있었네.
짜잔! 내가 돌아왔다.
이득이에요, 이득. 아이, 조금이 아니라 개이득. 개이득, 개이득. 점멸 빼고 라인 좋고 광해검 나왔어요. 이거 사실 top은 라인전 끝났습니다. 이거는 질 수가 없어요. 광해검 벌써 나와가지고. 지면 진짜 제가 그만큼 잭스를 안 했다는 거예요.
공격 준비 완료.
사실 이번에 쉴 때 아예 잭스 안 하긴 안 했거든요. 다시 이제 좀 내 페이스를 끌어올리는 그런 기간이라.
공격 준비 완료.
이거는 거의 점킬인데? 뒤질랜드? Q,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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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Q. 아! W가 없었어! 뭐야, 뭐야, 뭐 온다 온다는데?
시작.
아, 거의 킬각이었는데. 아, W 실쿨, 아. 미스, 미스.
다음은 누구?
Bottom에 탱거, 총알도 타주고 싶은데.
내가 상대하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뛰어보아라.
잡았고요. 아, 나 죽었다.
적에게 당했습니다.
이거 될 것 같은데? 잡았죠? <laughs> 자, 망했네. 라인도 이거는 다 꼬라박을 것 같고. 좋아, 좋아. 신발. 신발 사지 말아야겠다. <laughs> 잠깐만, 송행도 타고 와가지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완전히 망했네. 아, 라인이 안 들어가네.
공격 준비 완료.
그래도, 이번 판은 이긴 것 같아요. 그쵸? 아, 잠깐만. 아, 오, 그렇지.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laughs>
제압되었습니다.
되게 뭔가 어색했는데.
내가 상대.
짜잔, 내가 돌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창 맞았어. <laughs> 아, 너무 막장으로 하는데? 아, 안되겠다. 아, 땀난다. 아, 더워. <laughs> 창 맞고 타워 맞고. 와, 진짜.
내가 상대하지.
이건 좀 컹스했다, 컹스. 아, 이건 좀 컹스했다.
덤벼보아라.
아, 라인이 계속 안 좋네요. 근데 어차피 자르반이 티아멧이랑 알아서 밀 것 같고요. 어? 폴짝폴짝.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지를 혼자 저거 먹고 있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몰라고.
덤벼보아라.
잡았다. 못 잡나? 기창 왔는데, 이제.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오. 우리 팀 이지정 뭔가 다른데요? 아니, 야.
제압되었습니다.
힐도 먹고 다 먹네, 그냥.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창만 좀 피하면 될 것 같아. 후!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사마시아.
제압되었습니다.
뺄게요. 오리아님 어서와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엄에게 내일이 있다. 내가 상대하지.
보람에겐 내일이 있다.
이지정글에 좀 우리 팀 같은 조합이면 괜찮은 것 같아요. 이지정글도 뭔가 조합 타가지고 후반 가면은 브라움이나 쓰레쉬, 그리고 미드도 이런 갈리오 아니면 뭐 미드 신드라 같은 거 나오면은 top에 단단한 거 초가스 같은 거 나와주면 되게 셀 것 같아요.
공격 준비 완료. 내가 상대하지.
탱이 없으면 후반이 답이 없어가지고. 벌써 멈췄다, 멈췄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이 학살.
아, 살려주세요.
짜잔, 내가
아, 잠깐만. 니달 죽어. 너 죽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너 죽어. 안 돼, 나도 죽어. 어? 안 죽이나?
내가 상대하지.
고마워. <laughs> 어, 나 안 죽이네? 이리와.
답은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블루 먹고 싶은데.
덤벼보아라.
아, 욕심이겠지?
놈이 나선다.
이지정글 막 핫하다길래 딱 한 번 해봤거든요, 한 번. 딱 한 번 해봤는데, 처음에 미드 2렙 갱을 제가, 우리 미드가 카사딘인데, mid ganking만 한 초반에 2렙 때 잡아주고 3렙 때 잡아주고 4렙 때 잡아줬거든요.
학살 중입니다.
내가
카사딘이 결국엔 7kill 막 0death 이랬는데 게임 졌어요.
날뛰고 있습니다.
맞아줘!
덤벼보아라.
좀, 저 오리아나 보고 싶다.
짜잔, 내가 돌아왔다.
바실리 멘타 붐이라는데.
시작이다.
공격 준비 완료.
8,000달러로 샀다고? 8,000달러?
시작이다.
근데 그 정도로면은 뭐지? 그 정도는 거품인데?
공격 준비 완료.
슈퍼컴 이상인데? 8,000달러면 말도 안 되는 금액인데? 제게 지금 총합하면 100, 170, 170 하겠다.
짜잔, 내가 돌아왔다.
170? 근데 그 정도인데 저기 인터넷이 그냥 안 좋은 거지. 중국. 아, 여기가 왜 이렇게 땡기냐? 아, 조심해. 갈게. 내가 갈게. 아니, 타워를 부시고 해. 멍청이들아.
제압되었습니다.
멍청이들아. 죽어. 너도 죽어. 너도 죽어.
더블
너도. 안 되네.
여봐.
조금 아픈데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빼야겠다. 아, 스층 뺄게.
공격 준비 완료.
내가 볼 때 그래픽카드, 거품 일어났을 때 그래픽카드 막 300만원 주고 산 거 아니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1080 Ti 한 300, 300, 400 주고 샀을 것 같은데요? <laughs> 예전에 난리 났을 때? 이번에 그 파동,
돌아오면엔 내일이 있다.
그러지 않고서야 뭐 저렇게 사기에는 에바 같은데. 네, 아이스하키 풀렸었어요. 지금은 안 지금도 풀려있을걸요? 아닌가? 모르겠어요. 아, 뭔가 좀 여유롭다, 게임이. 내나. 피해, 아!
짜잔, 내가 돌아왔다.
또 날려, 아. 이거, 고수. 고수들만 하는 막기. 나 못 가라는데? 알았어.
아, bottom wave가 너무 먼데?
적을
자르반 순사. 이즈리얼 살았고, 충격파? 이즈리얼 살았다. 칼리타 프리징. 어허. 어허, come on. 막타, 오케이.
더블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내가 상대하리.
Come on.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못 잡겠다.
공격 준비 완료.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세상에 더블 킬.
막타. 오케이, GG. GG. 아, 이번 판, 아, 좀 괜찮은데? 이번 판 좀 괜찮은데요? 좀 괜찮았어. 이지가 잘했다.